아, 안녕하세요. 트위치에서 라디오 하고 있는 김모잉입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요렇게 이제 인원 모아져가지고 오늘은 이제 모잉님을 모시고 와가지고 계묘년을 맞이해가지고 계묘년 기념 갈틱폰 할 거예요. 주제는 세 개예요. 메인 주제 두 개랑 터졌을 때 땜빵 칠 거 예비 주제 하나까지 해서 세 개.
아, 터질 걱정도 해야 돼요?
근데
아, 요, 요 분들이 좀, 좀 쉽지 않아요. 어, 여기 오늘 데리 모시고 온 분들이 좀 쉽지 않은 분들이거든요.
아,
그림체 자체가 뭔가 누가 봐도 그런 걸 그릴 것 같이 생긴 그림체를 하는 사람들이 좀 많아, 여기에.
어허, 그 차별이야, 차별.
어, 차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자, 어쨌든 갈틱폰 하는데 이제 그림 작가분들 그림은 잘 그리는데 이제 통깡은 그림을 잘 못 그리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저는 주제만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든.
What the fuck?
아, 모잉님도 만약에 그림 잘 못 그리시면 그냥 글로 써버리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컨텐츠 하기 전에 모잉님이 걱정을 되게 많이 하셨거든요. 저 그림 진짜 못 그리는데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모잉님한테 말씀드렸어요.
어.
괜찮아요. 저는 졸라맨도 못 그려요라고.
<laughs>
근데도 이 사람들 데리고 많이 했기 때문에 괜찮아요. 첫 번째 주제가 계묘년이잖아요.
음.
흑토끼의 해잖아요. 그래서 바니걸이네요.
그거는 좀 길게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laughs> 음, 문장 뭘로 쓰지? 내가 내 캐릭터 쓰기도 좀 그렇고, 그렇다고 모잉님을 쓰자니 내가 변태 같고, 뭘로 해야 되지?
난, 저는 통깡님 썼는데?
어라?
나,
어, 근데 이거 방송에서 그려도 되겠지?
에, 뭐, 뭐, 에?
에이, 난 모르겠다.
응, 나도 모르겠다.
얘들아, 나 오늘 일찍 퇴근하고 싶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십구 금을 걸고 와야 될까?
어, 안 보셨?
어, 전 이미 걸었어요.
아, <laughs> 잠시만요.
안, 그- 안 드시고 오셨?
전 이미
지랄하지 마! 나 왜 동물 나쁘지 않게 그리는 것 같지? 나 왜 재능 있지? 뭐지? 나 왜 귀엽게 잘 그린 것 같지? 나, 나, 나 동물 잘 그릴지도?
오? 노후 준비?
뭐라고 이 새끼야? 통깡이 맨 처음에 건 주제는 그냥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모잉 바니걸.
어.
주제를 똑같이 했고, 이걸 큐식님이 받아가지고,
<gasps> 우와.
야, 자, 이걸 코크님이 보고
어. 아니, 확실히 시간이 부족하더라고요.
로앵글 바니걸 모잉님.
여기서 로앵글이 나왔구나. <laughs>
네.
이걸 이제 니코가 받아서,
이거
이야.
오,
색칠 색칠 하려다가 시간 끝나가지고.
오.
이걸 아임이 받았네요?
바니복 입혀지는 모잉님.
어라?
입혀지는?
<laughs> 아, 아, 진짜 그냥 입혀지는.
어.
오이오이님 이걸 보고,
강제로 모잉님 머리에 토끼귀를 씌우는 통깡님.
아니야, 아니야.
어?
어, 나, 아, 나 이거 반대로 봤구나.
어라?
어, 죄송해요. 지금 피곤해가지고.
으아! <laughs>
바니 통깡이 토끼귀 잡아 뜯어버리는
어?
아, 이게 이거라고?
모잉님.
모잉님 이걸 보고, 아니 모잉님 그림 잘 그리는데 뭐야 이거? 왜 나한테 거짓말했어? 졸라매밖에 못 그린다며. 자, 코크님 주제 볼게요.
바니걸 입고 방송을 한 통깡.
어째서?
아, 나 이거 본 적이 없는데?
어...
아 이거 아 이거
오른쪽에 숫자 뭐야?
그치 그치.
아, 저 오른쪽 아래 저게 시청자 숫자예요? 만 육천구백칠십사 명이요? 어, 저러면 바니걸 입을만한데? <laughs> 어쨌든 세븐에이님 이걸 보고
바니 통깡을 바라보며 아, 여기를 보고 이름과 나이를 말해보렴.
어, 나름 건전한데?
어, 건전하게 귀엽게 그렸네.
기획물 바니걸 통깡.
미친 새끼야!
여기가
야하진 않지.
좀 건전한데?
어, 이 정도면 야하지 않지.
건전한, 건전한 편이긴 하지. 어, 잠깐만. 그랬나?
모잉님 볼게요.
누군가 그려주겠지 싶었어.
누군가 그려주겠지. 납작.
납작.
다음 오이오이님 주제 볼게요.
귀엽게 바니바니 당근당근.
아,
아.
뿅 하고 있는 토끼 모잉을 보는 시큰둥 토끼 통깡.
자, 모잉님 이걸 보고 니코가 이걸 보고
아.
아.
바니걸 통깡을 보고 반한 바니걸 모잉.
아.
그게 왜 그렇게 되지?
아, 여기서 여기서부터 엇갈렸구나.
너무 멋있다.
삼천 원이 이걸 보고
아, 너무 멋지다. 통깡 하는 모잉.
이걸 큐식님이 보고
어.
여기서 너무 멋지다.
자, 첫판 느낌 어때요?
생각했던 것보다 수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그럼 뭐 더 올려도 된다?
어.
그 얘네 앞에서 그런 말 하면은 쉽지 않을 텐데.
어, <laughs> 그래?
다음 주제가 또 이제 좀 어떻게 보면은 약간 뭐 아니면 도거든요. 다음 주제도 계묘년이잖아요. 그래서 묘라는 걸 보고 토끼를 그냥 주제로 했거든요. 그냥 뭐 토끼라던가 아니면 토끼의 습성 같은 거, 점프 같은 거.
점프 말고 다른 것도 있지 않나요?
다른 것도 있지 않을까?
어, 토끼 어, 어,
이십사 시간.
아.
어, 뒤질래?
어.
<laughs> 자, 통깡의 주제.
모잉 통깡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귀여운 토끼.
이제 모잉 토끼, 통깡 토끼 이렇게 둘 있는 걸 기대하긴 했거든요. 한번 볼게요. 섞어버렸다?
고인물 토끼 공주 모잉.
아, 이거구나.
아, 이거구나.
<laughs> 그림체 잘 살렸네. <laughs> 도대체 토끼랑 무슨 연관이 있는 거야 이게.
아.
자, 큐식님 앨범.
토끼 인형 탈 알바 뛰는 통깡님 모잉님.
음.
자, 이걸 소고스트님이 보고 아, 귀엽게 잘했네.
음.
아니, 코 찔찔거리고 있네. 사주세요.
네.
토끼 옷을 입은 당근파리 소녀 통깡 모잉. 하지만 사람들에게 재차 거절당하는데.
아,
야, 성냥 좀 사. <laughs> 잘 그렸다 근데. 삼천 원 이걸 보고
성냥파리 토끼 통깡.
니코가 이걸 보고 <laughs> 아, 그 성냥팔이 그 꿈 보는 거구나.
아.
성냥파리 토끼 통깡 큰 꿈을 봄.
<laughs> 따뜻해. 오이오이님이 이걸 보고
성냥불에 몸을 녹이는 토끼 통깡이.
자, 이걸
어, 구이인가?
참.
세븐에이님이 보고 야, 잠깐만, 이건 좀 위험해 보이는데? 올 한 해 따뜻하고 건강하게 지내길. 모잉님의 주제를 볼게요, 그럼.
아침에 일어나 거울을 봤는데 수상한 토끼로 바뀌어 있어 놀라는 통깡.
어, 나야?
어라?
야.
너는 주어를 안 적으면 어떡하냐? 어? 그러면 모잉님 펄이 나오나? 개같이 모잉님.
수익.
어.
모잉. 진짜. 버?
<laughs> 저걸 봤을 때 그 충격을 못 잊었어.
진짜 토끼가 되어버렸고.
자, 코크.
퍼리 모잉님.
통깡을 보고 싶었는데.
이거는
아니 이거 싸움 개 잘할 것 같이 생겼는데 진짜? 모잉님은 근데 furry 통깡 보고 싶어서 주제 적었는데 하나 나오고 나머지 다 모잉이야. 자, 니코.
말렙 토끼를 마주친 통.
어라?
와무. 아,
야, 이걸 어떻게 이겨?
귀엽구나.
와무, 랑 마주한 바니걸 통깡.
개 뜬금없네.
진짜 와무가 났네.
모잉님 와무가 뭔지 알아요 근데?
몰라요.
아.
그래서
와무.
와, 무.
아, 이게 뭐임? 와무.
물을 보고 두려움에 떠는 통깡님.
아, 이게 물을 보고 두려움에 떠는 이랬네?
어, 그치, 그치. 난 이런 걸 원했다고.
어라? 어라?
진동하는 당근을 보고 당황하는 통깡님.
썸네일 나왔다.
삼천 원이 보고? <laughs> 이거 뭐야? 자, 이렇게 여기까지.
음.
와.
어, 괜찮은데?
와.
아, 재밌다.
아.
오늘 여기까지 할까?
재미, 재밌으셨다면은 오케이입니다.
아니, 왜 벌써 늙었어요?
<laughs> 오케이, 이렇게 모잉님 모셔가지고 게스트 갈틱폰 계묘년 기념 오늘 이렇게 한번 즐겨봤고요. 어, 시청자 여러분들 재밌으셨으면 좋겠고 다음엔 좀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안녕.
안녕.